잠실우성 사 차 아크로와 함께하는 초고층 재건축의 미래. 송파구 잠실우성 사 차는 재건축 시장에서 최근 주목받는 단지 중 하나입니다. 지난해 이십삼 년 구월에 사업시행인가를 받은 잠실우성 사 차 아파트는 올해 디엘이엔씨를 시공사로 선정하였으며 재건축 프로젝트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잠실우성 사 차 재건축의 진행 상황과 조합원들의 의견을 살펴보고 향후 전망과 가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일. 잠실우성 사 차 재건축 현황과 계획. 잠실우성 사 차 아파트는 천구백팔십삼 년에 준공된 오백오십오 가구 규모의 단지입니다. 지난해 서울시의 심의를 통해 지하 사 층, 지상 삼십이 층, 총 팔백이십오 가구로 재건축하는 계획안이 확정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구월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최고 삼십이 층으로 설계된 기존 계획이 조합원들의 선호에 따라 사십구 층 초고층 설계로 변경될 가능성도. 사업 진행 과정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업 시행인가 확정. 이천이십사 년 칠월 디엘이엔씨를 시공사로 선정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조합원 투표 예정, 최고 층수 확정. 이천이십육 년 구월 착공 예정. 초고층 선호도와 조합원 의견. 최근 조합원 오백팔십이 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칠십오 점 일오 퍼센트가 사십구 층 설계를 선호했습니다. 이는 인근 우성 일, 이, 삼 차, 아시아 선수촌 아파트, 잠실주공 오 단지, 장미아파트 등에서도 초고층 설계를 추진하고 있는 흐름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이. 초고층 설계의 장단점. 사십구 층 설계의 장점. 각각 미래 가치 상승, 초고층 설계로 인한 랜드마크 효과는 분양가 상승과 투자 가치 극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나 브랜드 이미지 강화, 디엘이엔씨의 하이엔드 브랜드인 아크로 적용으로 고급 아파트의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 다 조망권 및 생활 편의성, 초고층 설계로 인해 더 넓은 조망권과 넓은 동간 공간 확보로 다양한 편의시설 배치가 가능해집니다. 단점 및 우려. 가. 공사비 증가, 최고 층수 상향으로 인한 공사비 상승은 조합원들의 추가 분담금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아. 인허가 절차, 정비 계획 변경인가 및 사업 시행 변경인가 등 추가적인 인허가 절차로 인해 사업 일정이 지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조합은 이러한 장단점을 고려하여 내년 정기총회에서 조합원들에게 건축비와 공사기간 비교표를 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삼. 희망평형 분석과 조합원 선호도. 잠실 우성 사 차 조합원들은 초고층 설계뿐만 아니라 희망평형에 대해서도 선호도를 표명했다고 합니다. 설문조사 결과 국민평형으로 불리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육십 퍼센트로 가장 선호도가 높았습니다. 희망평형 비율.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 점 사이 퍼센트, 전용 칠십 제곱미터 구 점 삼구 퍼센트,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육십 퍼센트, 전용 백이 제곱미터 이십칠 점 팔팔 퍼센트. 이는 실수요자의 생활 편의와 투자 가치 모두를 고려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사. 향후 일정 및 전망. 잠실 우성 사 차는 내년 이월 정기총회를 통해 최고층수 설계 변경 여부를 최종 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후 관리처분 계획인가를 포함한 주요 절차를 신속히 진행해 이천이십육 년 착공 목표를 달성하려 하고 있습니다. 기대 효과. 각 지역 랜드마크, 잠실 지역 내 또 하나의 랜드마크 단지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다 주변 시세 상승 효과, 인근 단지들과의 시너지로 인해서 송파구 아파트 시장의 전반적인 가치 상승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조합과 시공사는 조합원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최적의 결과를 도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오. 결론. 잠실 우성 사 차 재건축은 송파구 재건축 시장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초고층 설계와 고급 브랜드 적용은 단지의 미래 가치를 크게 끌어올릴 것이며 조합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합의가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. 앞으로도 잠실 우성 사 차의 진행 상황과 그 영향을 지속적으로 주목해야 할 이유입니다. 이렇게 잠실 우성 사 차 재건축 및 사십구 층 계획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잠실마이스 공인중개사입니다.